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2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2장에서는 에스겔이 선지자로 부름을 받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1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며 엎드린 자세에서 일어나 명령을 들을 때의 자세를 취하라는 것으로 우리나라와 달리 중근동에서는 권력자가 말을 할 때 일어서서 듣는 것이 예의를 갖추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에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백성으로 번역한 히브리어 고이는 이방 족속이라는 뜻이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패역하기에 이방 족속인 고이로 부르셨습니다. 4절입니다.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본절의 말씀은 신명기 18장 21절과 22절의 확언으로 에스겔 선지자가 예언한 말씀이 장차 성취가 되면 그가 참 선지자로서 이스라엘 가운데서 말씀을 입증했다는 사실이 증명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지어다. 에스겔에게 잔인하게 대할 이스라엘 백성을 전갈로 비유했습니다. 7절입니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인자로 번역한 히브리어 벤 아담은 본서에서 93회가 언급되었는데 모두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위엄 앞에 연약한 존재인 인간을 가리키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은 패역한 백성에게 에스겔이 전해야 할 말로 본서 후반부에는 위대한 구원과 회복의 메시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에 이어 에스겔서도 예루살렘의 멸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기에 즐겨보고 싶지 않은 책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서나 에스겔서 후반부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기에 끝까지 정독하시기 바라고 이 글을 끝까지 보시고 하나님을 깨달아 가시는 분들께 하나님께서 범사에 복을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